오대수는요 말이 너무 많아요. 명대사 기억나나?
우린 알고도 사랑했어요. 너희도 그럴 수 있을까? 오대수는요, 말이 너무 많아요.
밥 먹자.
네.
많이 발전했어. 응? 우리 채널이 많이 발전했어. 야, 이런 양반도 야, 우리, 야, 유지태 씨 아닙니까?
예, 반갑습니다.
응? 아, 나 진짜 팬이야.
반갑습니다, 진짜.
응?
예.
야, 유지태 씨를 이 밥상머리에서 보내. 아, 일단 뭐 이렇게, 어? 네. 신경 써서 준비했어. 그래, 원래는 남자 게스트 나오면은 무조건 중국집이야.
네네, 저도 중국집 좋아합니다.
와 그런지 모르겠어. 아들이 누구 남자네. 그러면 야 중국집 시키자고 지들끼리. 내는 이거 관여 안 해.
네. 네.
예, 그 뭐 신경 써서 준비한 거지. 어? 아, 맨날 남자 게스트만 나오면은
야, 아이, 뭐야, 이게. <laughs> 아, 제가 이거 밥 먹으면서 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아침도 안 먹고 왔는데 이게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
진짜 내도 이거는 몰랐거든.
아까 그거 시킨다고 그랬잖아.
너희들 유지태 씨 올드보이 그 영화 때문에 이거 준비한 기가.
20주년 됐습니다, 20주년.
그 영화 한 지가 20년 됐어요.
네, 20주년.
언제까지 올드보이 얘기할래? 유지태 씨가 뭐 찍은 영화가 올드보이밖에 없나?
맞아요.
어이?
예. 아침부터 안 먹었거든요, 지금.
야, 임마, 이거 아침부터 안 먹었대잖아. 어이? 어이?
이야, 이게 이 정도는 해주셔야지 좀 밥맛이 좀 나지.
야, 이거 언제 이렇게 짠하고 또 이렇게 나타났어? 어이? 앞으로 이런 꽁트 하지 마.
네, 그러니까
대배우 모셔다 놓고 뭐 이런 꽁트를 하고 있어.
말 편하게 하십시오. 네.
아, 그 우리 그 유지태 씨 그 나이를 안 여쭤봤네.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저는 76 용띠입니다. 네.
용띠! 네. 76 용띠! 야, 씨, 내도 용띠인데.
반갑습니다. 예.
동갑이네, 동갑이야. 띠동갑.
네, 띠동갑.
그러면은 그 지태 그러면 내 말 편하게 해도 되나?
네네네, 말 편하게 하십시오.
그래, 지태. 야, 내가 언제 이런 대배우한테 말을 놓겠어. 어? 야, 지태 물어.
네네네.
어.
잘 먹겠습니다. 예.
그래.
아.
제가 요즘에 그 샤먼이라는 다큐멘터리를 이제 티빙 오리지널 다큐멘터리를 찍고 있는데,
갑자기 시작부터 다큐멘터리 얘기를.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홍보는 아니고요.
임마, 좀 뭐 얘기 좀 하다가 세상 사는 얘기 좀 하다가 홍보를 해도 하는 거지.
네. 아니.
그것도 홍보도 임마 예능도 아니고 갑자기 다큐멘터리 얘기를 하면 우리를 임마 다큐멘터리로 지금 만들라는 거잖아.
아니 이게 아니 이거 홍보가 아니고 제가 궁금해서 그랬거든요.
응. 아 그래? 얘기해봐 뭔데?
이제 그게 그 신들린 사람들에 대한 다큐멘터리예요.
응. 그래 그래. 샤먼.
샤먼. 근데 그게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접신을 하는 그 과정이 배우들 연기하는 거나 이렇게 본캐, 부캐, 예, 뭐 이렇게 하는 거랑 좀 비슷하더라고요.
응. 응, 응, 응. 응. 본캐 부캐. 응. 아 그래?
네.
응.
그래서 제가 이제 꼰대희 이 아버님을 이렇게 뵈면은 이제 좀 봐야겠다.
응. 나를 내려와.
이게 접신하신 분들과 <laughs> 좀 그 차이를 좀 내가 좀 느껴보고 싶다.
야, 이 내가 무슨 무당도 아니고 나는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네. 아니 너무 신기해요.
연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생활을 하는 걸 보여드리는 건데 사람들한테 내가 지금 연기하는 것처럼 보여?
아, 그래요? 예. 네.
어?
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그걸 너무 훌륭하게 잘 소화를 하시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저는.
아니
연기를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내는 부캐 뭐 그런 게 없어.
네. 그 다나카 씨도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정말.
어.
근데 이게 연기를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너무 잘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그 일본 사람이에요? 진짜?
그냥 일본.
진심이에요? 어? 정말로?
그래. 일본 그 저 융호프 종사자.
연기자들도 있잖아요. 그 method 연기하는 사람들이 연기는 잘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되게 힘들거든요.
아, 그래?
<laughs> 네, 너무 이렇게 그 현실하고 이제 그 직업을 이렇게 약간 넘나들면은 이게 좀 힘들어져요, 인생이.
그 요소 힘들어하는 사람은 니밖에 없다. 요 다 내는 그냥 어.
아, 난 너무 신기하고, 예, 예.
아, 그래? 아직까지 그럼 김대희가 내처럼 분장해가지고 하는 줄 알았나? 아, 이게 이런 사람이 의외로 많다니까 진짜.
예, 맞습니다. 예.
어른이 그렇다 하면 그런 줄 알아.
네네네네.
먹어, 먹어, 먹어 이제. 먹어. 응. 지때는 그러면은 와.
시원합니다, 시원. 아버지처럼 이렇게 안.
뭐, 씨, 내는 뭐 더럽게 먹나 그러면.
아버님이라고 하시네요, 아버님.
아니, 저희 아버지랑.
응, 응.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제가 깜짝 선물을 좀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배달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뭔데 선물을 가져왔나?
아버님 그 보일러 좀 놔드리려고.
내가 얘기했지? 유지태 재밌다고 내가 얘기했지? 응? 야! 근데 네가 얘기하고 너무 네가 웃는다. 아, 눈물 흘릴 정도의 개그는 아니었는데 너무 만족하는데.
아, 네. 아, 예, 제가 요즘에 <laughs> 약간 닉네임이 자꾸 생기고 있는데 진지태라고.
뭔데?
<laughs>
진지태?
근데 저는 본캐예요, 이게. 본캐. 본캐가 진지태인데. 네.
니 뭐 유튜브 하나?
아, 예, 유튜브 합니다.
니 유튜브 하나?
네, 유튜브예요.
이름이 뭔데 유튜브?
유지태의 메모리. 예, 메모리.
진지한데. 채널 이름 자체가 너무 진지한데.
네,
유지태의 메모리.
메모리. 예.
그게 뭔 뜻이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살면서 이제 기억할 만한 것들을 이제 기록하겠다.
아, 그 유튜브에.
네네.
그거 왜 굳이 유튜브에 기록해? 네 혼자 그냥 일기장에 기록하면 되지. 왜 네가 기록하는 거 사람들이 굳이 그걸 봐야 되노?
그렇죠. 이게 이제 배우는 유명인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어.
나비 효과. 네. 내가 뭔가 좋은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좋은 일이 2배, 3배, 4배 이렇게 커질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 유명해진 사회에 그 영향력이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했는데 진짜 <laughs> 관심이 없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런 거에.
지금 개설한 지 1년 됐는데, 네, 1년 됐는데
1년 됐어. 구독자 그 subscriber가 몇 명이야?
지금 5만 명 됐습니다. 5만 명.
그 사실 내 유지태 그 지태니 나온다 해갖고 찾아봤어.
네. 네, 네.
유튜브 찾아봤어.
네.
그거 보니까 김준호 씨 나온 게 70, 80몇만.
네. 86만인가 뭐 이러고, 예.
두 개 합쳐서 한 160만 가까이 나왔던데.
그러니까요. 이제 준호 형이 나와줘서 원래는 한 6천 명, 7천 명 이랬었는데 쑥 4만 명을 올려준 거예요.
김준호 씨가?
네. 진짜 옛날 우리가 고생했던 얘기, 학교 다니던 얘기가 좀 나오니까 재밌었나 봐요.
아, 그래? 야, 근데 그 얘기 나와서 말인데, 김준호 씨하고는 뭐 어떻게 친한 사이야?
네. 대학 동기예요, 대학 동기.
아, 대학교 동기야.
네, 대학교 동기고 이제 시험을 같이 보는데 이제 나는 이제 무용을 좀 해가지고 네네 타이즈를 입고 이제 시험을 받고.
무용을 했나? 아, 진짜 타이즈 갖고 온나?
<laughs>
야, 뭐 하나 뽑아야지. 야, 썸네일 하나 뽑아야 될까, 아이가? 타이즈 없나?
네, 아니.
응.
그리고 이제 형은 이제 기타 들고 시험을.
김준호 씨가 동기고 딱 대학에 같이 들어가가지고 바로 친해졌나?
네네. 네. 저희가 그때 뭐 젊은 연극제라고.
젊은 연극제. 야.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바로 투입이 됐어요.
1학년 때.
네. 진행요원으로.
얘기했지? 내가 유지태 웃기다고 얘기했지?
그 진행요원으로 <laughs> 이제 우리가 이제 투입이 돼가지고 그때부터 1년 내내 예, 진행요원, 뭐 무대, 조명 이제 계속 돈 거예요.
아, 그래?
네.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1년 내내 작업하면서 이제 웃픈 얘기들이 좀 많이 있었죠. 네.
그걸 기다렸잖아.
네.
얘기해봐라. 뭔데?
아, 저희 그 유지태 메모리에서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야, 이 형. 아니, 김준호 씨가 그러더라고. 방도 같이 썼다고.
방도 1년 동안 방을 같이 썼죠.
1년 동안 그 한 방에서 같이 학교 생활 한 거야.
네네네. 이제 그 진행요원 받던 애들, 그 스텝 했던 친구들이 4명이서 같이 살은 거예요.
아, 그래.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조금 약간 돈이 아쉬워서 이제 TV, 중고 TV를 하나 사가지고 이제 TV 주고 이제 1년 내내 같이 살았죠.
아, 그 방에 그냥 얹혀 사는 조건으로 중고 TV 기증하고.
네네.
그 학교 다닐 때 별명이 뭐 메뚜기라 하던가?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좀 눈치를 주면 이제 딴 데로 또 뛰어갔다가. <laughs> 네.
중고 TV 들고.
뺏진 않고 어느 순간 뭐 사라졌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렇게 자취 생활을 하면은 이제 돈이 좀 아쉬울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중고 TV를 또 팔고 뭐 이랬던 것 같아요.
유튜브 한다 했잖아.
네네네.
유지태의 메모리즈?
메모리.
메모리?
메모리.
채널 이름을 바꿀 생각은 없고.
뭐 진지태 뭐 이런 걸로 좀 바꾸고. 진지태.
괜찮다.
예, 뭐 구독자들한테도 얘기하는 뭐가 있다면서요?
네, 애칭?
애칭?
얘는 그냥 뭐 인생 선후배님들 이렇게 부르지.
인생 선후배님들?
뭐 비웃었어 지금?
<laughs> 아니.
와, 유치하나 인생 선후배님들이. 니 지금 우리 인생 선후배님들 지금 다 보고 있어 지금.
네, 아니 근데 요즘은 그 꼰대를 되게 싫어하는데 어떻게 성공하신 거죠?
누가 내를 좋아한대? 네? 다 싫어해 내를.
98만 지금.
그게 뭐 내가 잘해서 그래야 되나? 요 앞에 앉아가 밥 먹는 사람들이 잘해가 그래야 된 거지. 내는 그냥 받쳐주는 역할이지. 응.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지금도 내 니를 이제 받쳐주려고 하는데 많이 힘드네.
네. <laughs>
나는 그냥 유지태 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기억에 남는 게 주유소 습격 사건. 주유소 습격 사건에서 그 페인트였나? 페인트.
맞아.
맞지?
네.
이영애 씨하고 찍은 그 내 생에 봄날은 간다. 봄날은 간다. 응.
맞아요.
어떻게 사랑이 변해요?
변하니.
아, 이거 원조로 한번 해줘봐. 내 이영애 씨야. 내가 이영애 씨랑 지금 앞에 짜장면 먹다가 딱 헤어지기 시작한 거야. 빨리. 액션!
내가 잘할게.
미안해. 우리 이제 그만 헤어져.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결혼하자. 와. 어? 이 정도 돼야 대한민국에서 배우하는 거야. 어? 아. 그래 있잖아 또 최고는 그거지 또. 요 군반도 있지만 올드보이.
올드보이, 예.
응? 오대수는요 말이 너무 많아요. 명대사, 응? 기억나나? 응.
우린 알고도 사랑했어요. 너희도 그럴 수 있을까? 오대수는요, 말이 너무 많아요.
아, 됐어, 됐어. 됐어. 다 뽑았어.
20년 전 영화인데. <laughs>
아니야, 오늘 분량 다 뽑았어. 네. 가라 이제.
와, 근데 1000만을 찍는 콘텐츠가 있으시더라고요.
우리 뽕숙이 나왔을 때. 응. 딸내미.
어떻게 1000만이 찍힐 수가 있죠? 와, 난 깜짝 놀랐어요, 정말.
그 뭐 뽕숙이가 뭐 잘해줬고 또 우리 인생 선후배님들이 좋아해 주시가 뭐 그런 거지.
그 1000만이 찍히면은 수익은
네 이제 이 본성이 나.
아니,
네 임마 무슨 뭐 나비 효과가 어떻고 저쩌고 뭐 좋은 그런 영향을 무슨 네 돈 벌라고 하는 거야?
진짜 진짜 궁금해가지고. 아니. 돈 안 되던데요? 돈 안 되던데, 이거?
그렇지 지금은 그렇지. 네. 어.
근데 아무튼 제가 이게 그 유튜브를 하게 된 건 진짜 뭐 사회활동 같은 거 방송에서 좀 잘 안 다루는 거 뭐 그런 거 했으면 좋겠다 해서.
그 뭐하노? 그 안에 그 저기 내가 지금 그냥 쓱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봐가지고.
네. 인디 영화라고 독립 영화 있잖아요. 독립 영화를 홍보해 주기도 하고, 네, 그리고 이제 뭐 NGO 단체에서 이제 하고 있는 일들을 이제 같이 하기도 하고, 네.
독립영화.
근데 그런 걸 올렸더니 정말 조회수가 안 나와서 <laughs> 네, 정말 안 나와서
참 좋은 일인데, 좋은 내용인데.
안 나오더라고요, 진짜. 네.
유지태의 메모리, 예, 한 번씩 가서 도와주세요. 아가 뭐 허디만 멀쩡하지. 예, 좀 잠깐 얘기해 보니까 아 불쌍하네. 많이 좀 도와주이소. 네. 고맙습니다. 의리가 있어 우리 그 인생 선배님들. 그 진지태도 근데 그 개하는 것 같아. 진짜.
조금 접근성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진지태.
네, 진지태.
아, 근데 니 살짝 살짝 좀 말하는 중간중간에 좀 불안해하는 좀 느낌이.
내가?
그 약간 저쪽 문 쪽을 좀 쳐다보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맞아. 오늘 오기로 했는데. <clears throat> 오늘 그 우리 제 인생 친구가 또 오기로 했는데.
누구?
맛주 기획자 있어요. 맛주 기획자.
김준호 씨?
네.
김준호 씨가 여 오기로 했다고?
네. 내가 이제 말 못하고 있을까 봐 <laughs> 도와주시려고 이제.
어. 아, 네가 그 김준호 씨한테 SOS 쳤나?
네, 좀.
도와달라고.
네.
같이 출연 좀 해달라고.
네.
내가 오지 말라 했어.
진짜? 진짜요? <laughs>
내가 전화했어.
네.
내가 그랬지. 김준호 씨, 그 당일날까지 유지태 씨한테 도와주러 온다고 얘기하고 오지 마이소.
진짜? 진짜요?
응.
정말?
어, 안 올 거야. 계속 저 쳐다봤자.
네.
응, 안 온다.
아, 내가 그 보일러 놔드리려고 <laughs> 했었는데. 아, 이건 진짜, 이건 진짜.
어, 근데 봐봐라. 그 김준호 씨 없어도 네 말 잘하고.
네네네. 아, 이거 되게 잘 끌어주시는 것 같아요.
말 잘하고. 말 잘하잖아. 응.
네. 그래서 진짜 안 와요?
응.
진짜?
구라 아니고 내가 진짜 오지 말라 했다니까.
어, 진짜로요?
우리 여 매니저님하고도 짰어.
진짜?
응.
와, 대박이다.
아무튼 안 와요. 기다리지 마요.
네네.
응.
근데 그 김대희 씨는 어떻게 개그맨이 되셨대요?
말의 요지가 뭐야?
아니, 그게 되게 궁금해서 이제.
그 그렇게 재미없는 새끼가 뭐 어떻게 개그맨이 돼서 이런 뉘앙스잖아 지금 뉘앙스가.
아니.
아니 내가 뭐라 하는 게 아니야.
아니, 그냥.
혼내는 게 아니야.
예, 아니. 제가 이제 배우 된 것도 되게 궁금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자꾸 묻잖아요. 그 차원으로 어떻게.
그거는 임마 김대희 금마한테 가서 물어봐라. 내도 모르지.
그럼 저희 그 진지태에 한번 나와 주실 겁니까? 그 김대희 씨는?
사람을 봐가면서 초대를 해라.
<laughs> 한번 나와주세요, 진짜.
김대희 금마는 안 돼. 차라리 내가 나갈게.
꼰대희 나올 수 있어요?
내는 무조건 나가지.
네, 그럼 좀 이렇게 이벤트를 좀 뭔가 만들어가지고 좀 모셔도 될 만한데. 좀.
그러면 내가 나가도 될까 말까인데 김대희 그만 안 돼요.
네. 네네네.
아 그래, 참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우리 지태가 어? 나는 그게 되게 그 감동이었어. 그 인디 영화 후배들, 독립 영화는 그 어려운 후배들을 위해서 무보수로 그 홍보해주고 도와주고 이러는 것들이. 그래서 하는 얘기인데 말 나온 김에 내도 인디 드라마를 찍었어요. 나의 아저씨 꼰대희라고.
나의 아저씨 꼰대희.
그런 네가 좀 이렇게 홍보를 무보수로
네. 무보수로. 아니, 그 할 수는 있는데, 네, 그거를 네, 먼저 만드셔야 돼요.
도와도 어떤 거?
영화로.
어?
아, 니는 드라마는 안 도와주나?
아니, 드라마도 도울 수 있죠. 근데 드라마는 어떻게 도와야 될지를 내가 몰라가지고.
도와주면 되지 임마. 이미 다 만들어졌고 채널에 올라와 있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모아서 영화로 만드시는 거 먼저.
안 도와주겠다는 얘기야?
아니 뭐 도와주셨으니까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일단 영화를 만드시니까. 영화를
뭔 자꾸 딴 얘기를 하고 있어. 그냥 홍보만 도와달라니까 왜요?
그래야 도움을 내가 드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아, 실제로?
그러니까 실제로 그거를 편집을 다시 하세요.
편집을 다시 하라고?
네. 편집을 다시 하시고 진짜로 나 진지태잖아, 진지태. 그러니까 진짜 실제로 한번 내보세요. 그러면 그거 뭐 알아? 막 베를린 갈지 베니스 갈지 모르는 일이에요, 그거는.
웹드라마로도 안 됐는데 영화로 만들면 그게 되겠냐고.
돼요, 돼요. 될 수 있어요.
아니, 아, 만들 수는 있겠지.
나도 할 수 있다. 꼰대희도 할 수 있다.
아, 영화를 만들.
꼰대희. 영화를
형이 얘기하잖아.
만들면 다른 경지라니까? 진짜 다른 경지예요, 진짜. 정말, 아니, 그 대박이 날 수도 있어요. 꼰대희가 이렇게 100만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 그치. 영화가 대박이 날 수도 있다니까요. 그래, 한번 해보세요, 진짜. 도전해보세요.
몰래 숨어서 울지 마라. 절대 그러지 마라. 오늘 저녁 메뉴는 마라. 어두운 방구.